안녕하세요. 이십일 년째 주식중입니다. 새해 주식시장은 안녕하지 못하네요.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 삼월이면 배당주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식을 싸게 세일한다고 생각하고 모아가자고요. 올해 천만 원 배당받기 프로젝트, 지난 연말 이후 삼월 배당 기준일 금융주 배당금을 늘리는 진행사항을 공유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금융주를 보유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싫어하시거나 매력이 없어서 보유하지 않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저는 냉정하게 말하자면 국내 금융주 회사 자체에는 큰 애착이 없습니다. 그리고 경영을 잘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경영의 첫 단추라고 할 수가 있는 최고 경영자를 낙하산 인사로 하는 것 자체가 주주보다는 권력의 입맛을 따르겠다. 그래도 저는 저의 소중한 자산의 큰 비중을 금융주에 투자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모아갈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국가에 이익이 되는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경쟁보다는 독점적 지위를 주고 비효율이 존재하기 때문에 수익이나 자산 대비 싸게 주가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의 소중한 자산을 장기로 투자해야 하는데 한 치 앞도 모르는 미래의 이익보다 안정적인 사업구조와 채권보다도 두 배 이상 높은 배당을 꾸준히 주는 국내 금융주처럼 장기 투자로 좋은 종목이 또 있을까요? 그런데 저는 지난 영상에서 다룬 이야기처럼 꾸준히 돈에게 동기부여를 해야 되고 지시를 해야 된다는 것처럼 계좌 종목별 비중 조절이나 돈이 고여있지 않게 주기적으로 섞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비중 조절의 경험이 없다면 간단한 것부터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배당주 투자를 할 때 기술적인 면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올해 배당주들에게 확실한 업무 지시를 하였습니다. 매 분기마다 작년 배당금의 두 배를 받으라는 지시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평가잔고를 떨어뜨리면서 수량만 채우지 말라라는 위험관리까지도 같이 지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기준이 될 수 있는 저의 작년 이천이십삼 년 분기별 배당금을 살펴보겠습니다. 배당금을 분기별로 사월, 오월, 팔월, 십일월에 받았고 총 일 년 동안 오백이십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집중해야 할 배당금은 사월에 받았던 배당금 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두 배인 삼백칠십만 원을 올해 사월에 받아야 순조로운 출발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지난번 영상에서도 목표로 했던 내용이죠. 그리고 작년에는 예년과 다르게 작년 십이월 배당 기준일 종목과 올해 삼월 배당 기준일 종목이 나눠져 있어서 잘 활용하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작년 십이월 배당 기준일 종목을 한 주라도 더 배당금을 많이 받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한 후 배당락 이후 비중을 줄이는 방향으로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월에 배당 기준일 종목인 금융주와 현대차의 수량을 늘려서 배당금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저의 생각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때 당시와 지금의 생각은 주가 변동과 십이월, 삼월 각자의 배당 기준일을 이용해서 같은 원금으로 배당금을 더 많이 확보가 가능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올해 목표를 배당금을 많이 받는 투자로 설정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유한 종목 중에 올해 삼월에 배당금을 받을 자격이 주어지는 종목은 네 종목입니다. 하나금융, 우리금융, 비엔케이금융, 현대차 이유비입니다. 전체적으로 다른 주식도 연초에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였고 상대적으로 금융주는 적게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 네 종목의 주가 하락이 있었습니다. 저는 배당주 계좌 원금을 올해는 이천만 원 더 투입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기자금이 이천만 원 올해 더 추가할 수가 있었고, 또한 작년 연말 삼성전자 우선주 일정 부분 매도 자금과 십이월 배당락 종목 일부 매도 자금으로 현금 비중에 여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초 삼월 배당 기준 종목의 하락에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였습니다. 아직까지는 현금 비중이 있어서 추가로 더 하락 시에도 매수 대응에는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 표는 올해 일월 십육일 현재 제가 사월에 받을 배당주 수량과 예상 배당금을 정리해봤습니다. 이번에 주가 하락으로 수량을 많이 더 모았죠. 그래서 작년 사월에 받았던 백팔십오만 원의 두 배인 삼백칠십만 원보다 예상되는 배당금이 사백오십오만 원으로 더 많습니다. 저도 사실 중간 점검을 보고 표를 정리하면서 이게 되네 라고 조금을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예상 배당금은 네이버 금융을 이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금융의 예상 배당금이 연간 삼천사백 원인데 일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 천팔백 원의 배당금을 지급했기 때문에 이번에 받을 배당금을 천육백 원으로 예상 배당금을 입력한 값입니다. 이제 대략적으로 배당 수량이 목표치를 넘어섰으니 두 번째 미션인 평가잔고 관리도 함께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삼월 배당 기준일까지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관리할 계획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표에 입력한 예상 배당금과 실제의 배당금이 맞는지를 체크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예상보다 배당금을 더 많이 받는다면 저한테는 무조건 좋은 것이지만 적게 된다면 또다시 목표를 수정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보유 수량을 작년도 배당금 두 배를 받을 수 있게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저한테는 주가가 만약에 상승을 한다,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을 해도 목표인 작년 배당금 두 배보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평가잔고와 현금 비중을 확보할 수 있어서 좋고, 주가가 만약에 떨어져도 여유 현금 비중이 있어서 배당금을 더 받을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꽃놀이패 구간이죠. 세 번째 관리는 이것은 한 수 뒤를 더 보는 관리로 분기 배당주가 아닌 상반기, 하반기 두 번 배당을 받는 반기 배당주는 주가 하락에는 조금 더 소극적인 매수, 상승 시에는 조금 더 적극적인 매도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배당주는 정해진 날에 보유를 하고 있는 수량만 배당금을 주는데 반기 배당주는 유월 말이 배당 기준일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배당을 많이 받는 프로젝트를 위한 매매 이야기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고배당주가 과거에 어떤 움직임으로 움직였고 올 한해 어떻게 보유 수량을 모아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